요즘은 회사가 직원들을 내보내는 방법도 각양각색이라고 합니다. 근데 보통의 경우는 회사가 직원을 내보내려고 작정하면 회사가 거의 다 원하는 방향으로 끌고 가더라고요. 직원은 그 그러한 상황을 맞서서 싸워서 이제 이기는 경우가 거의 없더라는 겁니다. 통상적인 경우 예를 들어 팀장이다, 뭐, 뭐 관리자다 라고 하면 회사에서 내보내겠다라고 작정하고 계속 가스라이팅하고 괴롭히면 버틸 재간이 거의 없는 거죠. 계속 발령내고 지방으로 보내고 또 뺑뺑이 돌리고 업무 바꾸고, 아니면 뭐 자기보다 훨씬 더 어린 후배 이제 관리자 아래에서 말도 안 되는 이제 프로젝트성 일 이제 부과하게끔 하고 못한다고 질책하고 쪼고 이러면은 이제 스스로 두 손 두 발 들고 나가는 경우가 허다하죠. 아니면 뭐 법인카드 내역 이렇게 까서 법인카드 내역 중에서 좀 사적으로 사용한 흔적들이 보이는 것들 가지고 추궁해서 또 모멸감 주고 나게끔 만들죠. 아니면 이제 암묵적인 분위기, 이제 다들 그때쯤 되면 알아서 나가는 거다라는 분위기를 만들어서 이제 못하게끔, 더 버티지 못하게끔 만드는 그런 경우도 있고 각양각색이 있습니다. 근데 확실한 건 뭐다? 나가면 없다라는 겁니다. 나가면 땡이라는 거. 권고사직이라고 해서, 아, 명, 뭐야, 뭡니까? 그 명예퇴직이라 그래가지고 이제 위로금을 주고 퇴사를 시키는 경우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런 것조차도 본인이 사인하지 않으면 이제 안 되는 거죠. 해고라고 하는 건 서면으로 통보해야 되고 일정 기간 뭐 사유 같은 것들이 이제 명시가 돼야 되는데 그 해고를 하는 것 자체는 이제 법적으로 쉽지 않거든요. 해고의 요건들이 있기 때문에. 근데 보통의 직장인들에게는 특히나 작은 곳에 다니는 건 답이 없습니다. 작은 회사에서 중소기업에서 사장이 나가려고 내보내려고 작정하면 뭐 한 칠월 한, 뭐 한 십 일쯤에 너 나가라. 대신에 이번 달 말까지만 하고 이번 달 말까지로 해서 월급은 이번 달 월급치는 정산해가지고 줄게. 이러고 그냥 땡입니다. 그럼 나가면 이제 끝인 거죠. 그런 일들이 이제 비일비재하게 발생하는 거고 그게 현실입니다. 근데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중소기업에서는 이제 아무리 발버둥 쳐도 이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에서는 버틸 수가 없더라고요. 중견기업 이상인 곳에서는 버티면 뭐 다른 부서로 옮기고 아니면 휴직하고 여러 가지 과정들을 견디면서 버티면 또 살아남고 또 생존해가지고 지날 수 있는 게 있더라고요. 뭐 권고사직하고 희망퇴직할 때 그 시기가 잠깐 지나면 또 아몰라라 하고도 지나갑니다. 왜냐하면 인사도 사람이거든요. 인사가 누구를 내보내야겠다라고 하는 아주 끝까지 목숨 걸고 이렇게 퇴직을 시키는 그런 경우는 잘 없습니다. 왜냐? 인사에 있는 직원들도 사람인 거라 나름의 목표가 있거든요. 케이피아이. 이번에 직원을 오십 명을 잘라야 된다라고 하면 누가 됐건 간에 그 오십 명이라고 하는 머리 숫자, 거기에 이제 케이피아이가 있는 거기 때문에 홍길동이 됐건 김철수가 됐건 누가 됐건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인력을 줄이겠다 라고 마음먹고 하는 거니까 그에 걸맞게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꾸 희망퇴직, 뭐 권고사직 뭐 이런 얘기가 자꾸 나오면 정 안 되겠다 싶으면 휴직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한 육 개월, 일 년 뭐 여러 가지 이유로 뭐 병가든 뭐든 사유를 내서 사유를 들어서 쉬는 게 방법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시 컴백하는 겁니다. 그렇게 한번 끊고 새로 시작하는 것도 방법이고, 뭐 퇴사하겠다, 퇴사라고 얘기하면 네네네 이러고 시간을 버는 겁니다. 설렁설렁 설금설금 이제 뒤로 미루는 거죠. 사인하지 않고 결정을 미루고 또 미루고 연기시키고 해서 버티는 거. 아니 또 뭐가 있겠습니까? 뭐 물귀신 작전도 있죠. 희망퇴직을 권유하는 상사, 네가 먼저 퇴직서를 써라, 제출해라. 그럼 내 당신 따라가겠다. 뭐 이런 개소리들, 뭐 여러 가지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일 수도 있겠지만 이런저런 여러 가지들 속에서 이제 살아남고 발등 쉬고 버티려고 이제 해야 되는 거죠. 제일 큰 건 갑자기 이제 사인하라고 하면은 사인하고 나오면 안 되는 거죠. 시간을 벌고 사인하지 않고 버텼다가 나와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판단이 안 된다라고 하면 나와서 회사 밖에 있는 노무사와 상담하는 게 필요합니다. 노무사와 상담해서 이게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런 것들을 좀 의논한 뒤에 그 노무사가 얘기해주는 방식대로 해서 얘기하는 게 제일 필요합니다. 필요하면 녹취할 필요도 있고요. 증거 기록도 수집하고. 근데 그걸 가지고 뭐 소송하기 위함이 아니라 최후의 결정을 하기 위함인 겁니다. 회사는 치졸한 곳이고 양아치 같은 짓거리들을 많이 벌리기 때문에 내보내려고 작정하면 이래저래 맘먹고 공격할 것들이 한두 개가 아니다라는 겁니다. 그걸 잘 알고 그에 걸맞게 대응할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회사를 믿어서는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회사도 믿어서도 안 되고 옆 직원도 믿어서도 안 되고, 우리가 살면서 뭐 생각하는 기본적인 상식 자체를 회사가 벌리지 않는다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믿지 않는다, 신뢰하지 않는다, 기대하지 않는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살면 최소한의 그래도 이제 내가 이성적으로 흥분하지 않고 이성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생각들이, 거리들이 만들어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창피한 얘기입니다만은 저도 전 직장에서 이제 퇴사 권유를 이제 받았은 적이 있죠. 안 맞다고, 열심히 하는 거 안다, 너 노력하는 거 안다. 근데 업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하다, 나하고 안 맞는 것 같다, 이 조직과 안 맞는 것 같다, 이런 개소리를 하더라고요. 조직과 안 맞는 게 있습니까? 적응할 시간이 부족한 거죠. 그리고 아주 대단한 것들, 성과를 냈던 그런 것들은 다 자기가 가져가고, 잘못했던 것들만 다 나열하면서 네 잘못이다, 네 책임이다, 네가 능력이 부족해서 그렇다라고 너 개인의 잘못으로 몰아가면서 계속 이제 절망하게, 절망에 빠뜨리고 이제 무기력하게 만들고 양아치짓을 해서 이제 쳐내는 거죠. 그런 짓거리를 하는 이제 쓰레기 같은 것들도 많더라는 겁니다. 그런 악덕 사이코 같은 임원들이나 대표이사도 많고, 그러니까 함부로 믿지 말라는 겁니다. 나이가 들면 들수록 느끼는 게 뭐냐? 세상 바깥에서 만난 사람들은 대체로 믿을 놈들이 잘 없다라는 거. 함부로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런 생각을 더 많이 하게 됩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면서 더 우려하고 더 염려하고 더 고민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지내야 되겠습니까? 결국은 누가 뭐라고 하든 간에 이 힘들고 어렵고 난감한 현실을 잘 좀 대응해야 되는데, 잘 챙겨야 되는데, 결국은 누가 뭐라 그래도 좀 냉혹하게 생각해야 돼. 냉정하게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언제 어떻게 어떤 식으로 힘들어질지 모르니 항상 이제 미래를 위한 대비도 좀 필요하고요. 돈 마련해놔야 된다라는 거죠. 돈을 가지고 있어야, 현금을 가지고 있어야 언제 어떻게 어려운 상황이 생길 때 그 어려운 현실을 대응할 수 있는 거더라고요. 대처할 수 있는 거더라고요. 그러므로 언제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조심하면서 삶을 대비시키고 대응시킬 필요가 있겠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야 되더라고요. 사는 게 참 무섭죠. 힘들죠. 어렵습니다. 막막하고요. 내가 왜 이렇게 힘들게 사나, 나는 왜 이렇게 별로인가 이렇게 생각하지만, 생각하는 부분에서는 힘들기 때문에 그렇게 어, 어려워하고 그러지만, 또 그것 때문에 또 다른 한편으로는 외롭고 덜 힘들고 괜찮은 것들도 분명히 있을 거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무 서글퍼하지만 말자. 지금의 삶이 이렇기 때문에 또 나름 여유 부리고 예, 마음 편안하게 지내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을 것이다. 내가 못 느낄 뿐이다. 뭐 이렇게도 생각합니다. 그리고 보통의 사람들이 하루하루 살아가는 게 참 고생이 많다라는 거, 어려움이 분명히 있다라는 거, 그것도 받아들여야죠. 그러면서 우리는 또 하루하루를 잘 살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참 회사라고 하는 곳이 직원을 내보내려고 작정할 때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한 얘기들을 간략하게 말씀드려봤습니다. 이상입니다.